네, 삼월 삼일 어, 지금 열 시에 특집 방송으로 여러분들, 저는 항상 그 탐욕적 설계, 간단히 얘기해서 시장을 합리적으로 접근하지 마시고 머니게임, 그 다음에 그 탐욕자들의 어, 상황을 만드는 시나리오, 이런 것들을 미리 생각하고 대응하라고 그랬죠. 여러분들, 그 제가 비트코인도 뭐 일억 오천대 누구는 뭐 삼억 가고 십억 가고 그건 믿지 마라. 반드시 한번 급락시킬 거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머니게임 하기 위해서. 그게 일억 천에서 일억 이천 오면 웬 떡이냐 하고 집중 매수하라고 그랬습니다. 요번에 일억 육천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일억 사천까지 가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저는 트럼프 패밀리들, 집권 세력들, 이 연결고리, 간단히 해서 지금 미국에서는 피터힐 세력의 연결고리, 샘 울트만 세력의 연결고리, 머스크 세력의 연결고리, 군수복합체, 트럼프 패밀리, 이 다 오징어 탐욕자라고 봅니다. 이번에 어, 비트코인이 일억, 일억, 어, 천, 일억 천육백까지 빠질 때 집중 매수하신 분들은 이번에는 일억 오천과 일억 육천 직전 고점 부근 왔을 때 반 때리고요. 반은 한번 추세로 가보죠. 요번에 급락시킬 때, 급락시킬 때 누군지 모르겠지만, 누군지 모르겠지만 한 십만 달러 이상의 콜옵션 상방에 대량 거래가 형성이 됐습니다. 상방 베팅의 미결제 약정이 큰 세력들이 들어와서 단기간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암호화폐를 전략자산으로 발표를 해줬어요. 이건 내부자 거래 아닙니까? 그러니까 발표 전에 그 발표할 거라고 아는 세력들이 어, 어마무시한 콜 상방 베팅을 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급등 때 챙기고 나왔어요. 이것만 하더라도 단기간에 어, 수백억 번 세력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에너지들이 어, 트럼프 대통령이 전략 비축 지시한 오 개 코인, 우리는 비트코인만 하자고 그랬죠. 요번에 한번 어디까지 봐나, 진짜 이억을 넘는지 일억 오천과 일억 육천에서 땡 쌍봉일지 여러분들 한번 체크해 보시죠. 반은 때리고 반은 장기로 가는 그런 전략을 같이 병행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요번에 트럼프와 젤렌스키 회담 뭐 분석들이 말이 많죠. 이제 동맹을 믿으면 안 된다. 어, 미국에 불러다 놓고 망신을 줬고, 어, 젤렌스키를 갖다 해서, 어, 갖다 해서 정권 교체까지도 시도하는 압박.
그러니까 젤렌스키는 이제 급했죠. 그러니까 간단히 예를 들어서 광물협정 다시 하겠다 그러고, 그러면서 영국이나 프랑스 쪽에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미국은 지금 어, 젤렌스키 정상적인 대통령 아니다. 정권 교체 압박까지도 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것이 있어서 저것이 있다라는 거는 이제는 미국은 나토에서 빠져나오고 군축을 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러시아하고 같이 군축 협정을 맺으려고 그래요. 그리고 여기에 나토가 지키는 우크라이나 그 갖다 어, 러시아와 어, 척을 진 세력들, 유럽 연합이죠. 얘네들은 갖다 해서 군비 증강을 시키려고 그래요. 이게 어떤 현상이 나오냐. 여러분들 이천십구 년에 보시면 노스트림 일 기, 이 기가 어, 러시아가 독일, 동유럽에 갖다 얘기해서 특히 유럽 쪽에, 특히 독일 쪽에, 독일 쪽에 어, 가스관 설치해서 어, 엄청난 부를 획득했는데 이게 다 폐쇄됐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고 지금 삼 년째 가고 있습니다. 언제 끝낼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최근에 나오는 동향을 보면 뭔가 종전은 빨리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진짜 우크라이나가 미국의 뜻대로 정권 교체가 되는지, 아니면 독일, 러시아의 입장은 어떻게 되는지. 프랑스와 영국은 일단 어, 젤렌스키하고 만나면서 어, 미국이 빠져나간 자리를 뭔가 메꾸려고 하는 그러한 흐름이 지금 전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젤렌스키가 키어 스타머 영국 총리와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 만나는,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 회담에 실패하면서 그 다음에 바로 어, 영국 총리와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을 만납니다. 만나봤자 소용없어요. 그런데 이게 시장에서는 어떻게 작동하냐면, 제가 현장주의로 시장이 정답이라고 그랬죠. 유럽의 군비 증강회사 두 가지 회사, 라인메탈하고요. 그 다음에 이건 독일 회사입니다. 라인메탈. 프랑스에는 탈레스라고 하는 방산주가 있습니다. 이게 초급등을 해요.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하고 젤렌스키의 회담 실패가 유럽 방산주를 급등시킵니다. 그리고 나경원 국회의원은 트럼프 젤렌스키 회담이 뼈아픈 교훈, 동맹을 믿으면 안 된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미국을 믿을 수 없다. 자체 핵무장을 해야 되지 않겠나. 이거는 선택사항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다라는 단어까지도 나옵니다. 지금 유럽 연합국은 누구고, 그 다음에 영국은 유럽에서, 유럽연합에서 이천이십 년도에 탈퇴를 했죠. 그리고 우크라이나 나토에 집어넣어달라는데 그건 불가능. 미국이 들어주지도 않을 겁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하고 국경이 연접돼 있는 나라들을 보면 벨라루시, 이건 러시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가 군비 증강에 가장 플러스 역할을 했던 폴란드, 가장 접경 지역이 넘어요. 그래서 이 덕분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 다음에 엘에스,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방산주들, 한화 시스템, 그 다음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대 로템, 이런 것들이 어마무시한 에너지가 형성이 됐죠. 그 다음에 체코, 헝가리, 루마니아가 우크라이나하고 국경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번에 유럽발 군비 증강이 현실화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트럼프 대통령과 젤렌스키의 회담이 만든 나비 효과는 다시 방산주, 특히 동유럽의 무력 증강, 그리고 지금 먼저 독일에 대표되는 라인메탈 주가 급등, 탈레스, 프랑스의 탈레스 급등이 우리나라에는 다시 방산주와 드론 관련주들, 이런 것들의 하나의 에너지가 증폭하는 그런 현상이 나올 거고요. 또 하나는, 또 하나는 광물협정을 맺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자원개발이라는 그런 화두가 형성이 될 겁니다. 그래서 내일 당장 갖다 예를 들어서 드론 관련주 그동안 움직이지 않았어요. 여기서 보시면 어, 휴니드라든지 퍼스텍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여기서 항상 드론 관련주가 움직이면 어떤 종목들이 과거에는 제이씨엔 시스템, 얘가 일 등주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칠천오백 원에서 거의 급락을 했습니다. 백이십 원 근처까지 왔어요. 내일 제이씨현 시스템, 휴니드, 코콤 요 세 가지 중을 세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트럼프 젤렌스키의 회담 결렬, 그리고 이게 또 유럽발 방산 에너지의 증가, 이런 것들이 또 시장에 하나의 흐름을 만드는지, 그래서 다시 한화 시스템이라든지 그 다음에 방산주들 중에 간단히 예를 들어서 폴란드나 폴란드나 체코나 간단히 예를 들어서 유럽, 동유럽의 방산 증가, 여기에 연결된 종목, 여기선 조선주 한화오션은 아니에요. 한화오션은 아닙니다. 그래서 뭐 다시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드론 관련주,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그 다음에 휴니드, 제이씨현 시스템, 코콤 요런 것들을 세팅해서 동시호가로 들어가십시오. 그래서 방산주 중에 유럽발 시너지가 또 미국은 군축으로 빠져나가고, 그 다음에 또 이게 반사 이익으로 간단히 예를 들어서 유럽발 군비 증강의 에너지가 또 하나의 큰 틀로 형성이 될 거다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지금 트럼프 대통령, 요번에, 요번에 우리가 비트코인은 또 일억 오천대 이 오징어 세력들, 머니게임 세력들이 크게 해먹을 거다. 그래서 어, 알게 모르게 고점에서 급락할 때나 잘 사놔라. 일억 천, 일억 이천에서 사신 분들은 일억 오천 부근 오면 반, 나머지는 추세로 가보죠. 얘네들도 벌써 오징어 세력들이 어, 외가격, 콜옵션 배팅해서 헤쳐먹는 것 같아요. 이것도 실전에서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번 파동은 테슬라가 바닥 들어야 되는데 유월 달에, 유월 달에 여러분들 로보택시, 로보택시. 그러니까 요번에 테슬라도 우리 생각대로 가고 있습니다. 고점에서 사십 퍼센트나 급락을 하고, 그 다음에 이게 얼마까지 뺐어요? 이백칠십 불. 우리가 이백칠십에서 이백구십 사이에 모아라. 그러면 삼백오십과 사백에서 대반등 에너지를 보면서 특히 유월 달에 다시 직전 고점도 뚫는 모멘텀이 나오는 거는 우주광물까지 확산되는지, 그러니까 그때 이제 자동차가 움직이는지 이것도 체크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한화그룹보다 포스코그룹과 포스코그룹, 러시아가 우리나라와 이제 국교 정상화가 되나 보세요. 저는 국교 정상화 시나리오가 나올 거로 봅니다.
국교 지금 어, 이 트럼프 젤렌스키 회담의 나비 효과가 간단히 얘기해서 유럽발 방산주 두 가지 기업, 두 가지 기업, 독일에서는 레인메탈이고 프랑스는, 프랑스는 탈레스예요. 이거 우리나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가 급등 시작해요. 그러면 우리나라는 우크라이나와 인접한 국가의 방산과 연결된 나라 누구예요? 폴란드, 폴란드, 체코, 헝가리, 루마니아. 여기서는 방산과 원전. 그래서 드론주를 다시 또 집중해 드리고 있고, 여기에는 우리가 아는 종목들입니다. 다시 현대로템이 다시 치고 가는지, 한화시스템이 다시 치고 나가는지, 그리고 오월 달에 드론 외에 머스크의 자율택시가 또 우주항공주와 연결해서 또 자율자동차, 그 다음에 이제 이제 현대차, 기아가 움직이지 않을까. 저는 이제 러시아 시장이 개방된다고 봅니다. 여기에 현대차가 그때 움직인다라고 보는 겁니다. 현대차의 에너지는 갖다 예를 들어서 언제쯤 움직이냐, 포스코 그룹과 같이 북극항로, 그 다음에 현대차 에너지가 나올 때 미국 십 조 공장 연결고리가 뭐예요? 현대제철. 그러면 현대차가 투매 나왔단 말이에요. 십구만 원대는 바겐세일이라고 그랬죠. 얘가 사면 이십, 러시아 시장 개방하면 또다시 이십오, 육만 원 봅니다. 이게 또 거버넌스 연결고리로 포스코 그룹과 같이 연계해서 대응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차전지의 세력주는 우리가 금양은 다 팔자고 그랬어요. 그리고 얘는 관리 대상에 편입되면 다시 들어갑니다. 관리 대상에. 그리고 포스코 그룹의 포스코 관련된 기업들, 또 에코프로 이런 것들은 조정시에 계속 매수. 조정시에 이제 포스코 그룹이 주도주가 되나 보세요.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홀딩스, 그 다음에 포스코 스텔레온. 요번에 일 단계 상승하고 눌림목 N자가 나오나. 요번에 포스코 디엑스도 어, 이만 칠천 원대 판 거 이만 이천 원, 삼천 원대 다시 눌림목, 다음은 삼만 오천 원과 사만 원까지 가나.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포스코 홀딩스 이차전지. 얘는 에코프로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같이 보고 삼성 에스디아이, 현대차, 그 다음에 자율자동차 연결고리가 같이 끌개로 연결되나. 오월달까지죠. 오월달 그때쯤에 그때쯤에 어떤 형태가 나온다?
포스코 그룹이 주도주가 되고 그 다음에 테슬라가 막 사백오십 불을 막 치고 나가는지 그때 보겠다는 겁니다. 자율자동차. 자율자동차. 요번에 이천칠백, 이만 칠천 원대 팔아드린 컴트로닉스도 이만 이삼천 원대 다시 매수해도 좋습니다. 여기에서는 우리가 현대오토에버, 네오오토, 모트렉스, 그 다음에 슈어소프트테크 이러한 또 연결고리 종목을 세팅을 시켜드렸어요. N자형 파동이 나오나 오월까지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시 정리하면 트럼프 대통령 스타일 이제 아시죠? 옛날 하노이 회담 다시 들여다보는 것 같아요. 이 젤렌스키가 트럼프 대통령 연구를 잘 못한 것 같습니다. 동맹 없어요 이제. 진짜 아메리카 퍼스트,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는 동맹도 압박하거나 두들겨 팬다. 우리나라가 이제 그 다음 타자가 되나 보세요. 거기에서 십조 이상 미국에 갖다 줘야 봐줄게. 이게 이제 현대제철 십조 공장 바로 들어가는 거고, 이제 에스케이그룹, 삼성그룹이 제일 대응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그룹이나 현대차그룹은 적극적 대응이 진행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현대차그룹의 정의선 회장은 또 거버넌스가 연결돼 있죠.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상장, 그리고 내년부터는 원효로 현대차 정비소 부지와 그 다음에 삼성동 부지가 연결돼서 우리의 대망의 현대건설이 칠만 원을 보는 세상을 구경하실 겁니다. 제이의 현대로템까지. 그러고 나서 뭔가 상속이라든지 후계구도의 게임을 끝낼 거라고 봅니다. 그때까지 이제 현대차 기아가 발동을 거나 대신 현대모비스는 안 올릴 것 같아요. 그것도 철저히 우선순위를 보시면서 대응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트럼프 젤렌스키 회담이 만든 나비 효과는 유럽, 동유럽 군비 증가, 우리나라 다음 차례 가능성의 핵무장, 그 다음에 우리나라도 미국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에 따라서 기업별 롱 숏, 그리고 테슬라가 바닥 들어와서 터닝할 때 같이 갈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공략하는 그러한 전략이 트럼프 젤렌스키 회담이 만든 나비 효과라고 봅니다. 여기에 집중해서 이 차 전지도 여기에서 주도주가 되는 거예요. 대신 삼월 달에, 삼월 달에 이제 우리는 감사 보고서 폭풍이 있으니까 금양을 다 팔아드렸고, 그거를 우량주로 삼성 에스디아이나 자동차 부품 아니면 자율 자동차 외에 드론 관련주, 다시 제이씨현 시스템, 그 다음에 캠, 컨, 켄코아 에로스페이스 이런 쪽 라인들 집중해서 휴니드가 이제 발동 걸리나도 보시고요. 그리고 이차 전지는 따라간다. 요 부분도 실전에 참고하시면서 대응을 해보시죠. 그리고 오늘 밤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파생 쪽으로 요번에 고점에서 급락을 했습니다. 삼백삼십칠 아래에서는 매수입니다. 그리고 다시 삼백사십오와 오십까지 추세 매매로 가기 위해서는 지금 오늘 밤에 미국 시장의 에너지가 중요하겠죠. 벌써 비트코인은 올랐고요. 비트코인은 그러면 이제 뭐가 중요해요? 원달러가 급등하면 안 되죠. 원달러가 급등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미국 시장에 연속성이 있어야 돼요. 여기에서는 엔비디아 에너지보다는 이제 테슬라가 바닥 찍었고, 그 다음에 유럽발 방산주와 거기에 연결된 또 모멘텀, 모멘텀을 집중하시는 게 어떻겠나. 그리고 환율이 급등했는데 천사백칠십 원만 바로 돌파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미 팔십팔 포인트의 급락이 금요일날 두들겨 맞았다고 봅니다. 이제 제자리 뛰기 했다가 다시 삼백사십과 오십에서 윗꼬리가 달리는지, 이거를 요번에는 삼백오십오를 돌파하는지는 삼성전자 육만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다시 이제 십팔만 원대에는 매수 전략 세워드렸죠. 이제 이십이만 원까지 가는 에너지. 그러기 위해서는 엔비디아가 바닥이 들어와야 돼요. 테슬라는 바닥 들어왔습니다. 이백칠십 불. 그런데 엔비디아는 요번에 얼마까지 떨어졌어요? 백십육 불. 백이십과 백십오 불 사이에서는 매수하라고 했죠. 다시 백사십 불 오면 매도입니다. 요 박스 전략으로 가면서 한 달 정도 두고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중립을 하고 있어요. 중국이 러시아, 그 다음에 미국 여러 가지 상황에 노코멘트로 하고 있는 것도 우크라이나가 희생양이 되더라도 자기들한테는 불리하지 않다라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언질이 있는 것 같아요. 잘해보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또 하나 테슬라의 급등 파동의 에너지는 비아이디, 우리가 비아이디하고 같이 보겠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비아이디가 급등하면 안 돼요. 이제는 비와이디가. 그래서 오늘 보시면 비와이디의 차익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와이디 숏! 그러면 테슬라가 롱에 걸립니다. 그래서 유럽발 방산주 끌게, 드론 관련주, 자원개발주, 그 다음에 미국 시장 십 조 이상 진출하는 관련된 기업들, 테슬라 올라갈 때 같이 갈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압축하시면서 대응하고, 이번에 진짜 현대차 기아가 십 퍼센트라도 가는지, 그게 다른 옛날 에스케이하이닉스 갈 때 우리가 소부장주가 더블 간다 그랬듯이 현대차 기아가 십 퍼센트 갈 때 삼십에서 오십, 현대차 기아가 이십 퍼센트 가면 더블 게임 종목들이 자율자동차나 그쪽 연결고리의 거버넌스 게임에서 나오나 세력주로 한번 체크해 보죠. 그래서 요번에 젤렌스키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회담의 결렬 속에 전 세계적인 폭풍이 일어난 거예요. 지각 변동 속에 자국 이익이주의가 극대화될 거고, 각자 살자 에너지에서 자국 군비 증강, 특히 우크라이나와 국경이 연결되어 있는 국가들, 그리고 또 우리 이제 대선 일정이 어떻게 되나에 따라 간단히 예를 들어서 핵무장이라든지, 그 다음에 미국과 연계해서 어느 그룹이 십 조 이상을 배팅하는지 그 관련된 기업만 집중해서 대응해서 이제는 한화그룹보다 포스코그룹이나 현대차 그룹, 테슬라 연결고리 종목, 그 다음에 유럽발 증강, 방산의 증강이 다시 핵심 유럽에 우리가 수출할 수 있는 기업들, 그리고 유럽뿐만 아니라 미국이 중국 때릴 때 철강 후판 가격 상승이 현대제철, 동국제강, 포스코 이러한 종목들의 반사 이익이 또 어느 정도 에너지로 나오나 특화된 종목들 중심으로 집중해서 머니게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천육백칠십, 팔십에서 이천오백삼십까지의 한번 공격은 끝났다고 봅니다. 이천사백오십 바로 안 갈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이천육백과 오십 시도에서 다시 한번 검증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한 달 걸리나 보겠습니다. 그때까지 이제 미국발 투자기업, 그리고 젤렌스키 트럼프 대통령의 회담 양상이 불어올 나비효과, 다시 유럽발 국경 연결고리에 헝가리와 연결되어 있는 나라, 체코와 연결되어 있는 종목들, 이러한 핵심 종목들 중심으로 대응하면서 우주항공이나 드론 관련주들 이 흐름이 또 하나의 후폭풍으로 전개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해드립니다. 요새는 압축된 종목의 트레이딩 감각을 잘 풀어내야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는 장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